코인쉐어스에 따르면 지난주까지 디지털 자산 투자 상품은 6주 연속 유출을 지속했습니다. 그러나 2023년 3월 24일 기준 1억 6천만 달러의 유입이 있었습니다. 비트코인은 총 127.5 million 달러 유입을 보였으며 이더리움은 5.2 million 달러의 유출을 보였습니다. 상승세에도 숏비트코인은 30.8 million 달러의 유입이 있었습니다. 또한 솔라나는 4.8 million 달러, 폴리곤도 1.9 million 달러, XRP는 1.2 million 달러의 유입이 있었습니다. 국가별 유출량은 스웨덴이 5.8 million 달러의 유출로 가장 많은 유출을 보였으며 브라질은 3.9 million 달러의 유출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국가별로 큰 유입이 있었습니다. 가장 많은 유입을 보인 미국은 69.1 million 달러의 유입이 있었습니다. 독일은 57.8 million 달러, 캐나다는 26.1 million 달러, 스위스는 16.6 million 달러의 유입이 있었습니다.